세계적인 투자자 손정의 손마사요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투자를 하지 않는 위험이 투자하면서 갖는 위험보다 훨씬 크다. 이 말은 투자 초보가 꼭 기억해야 하는 핵심 원칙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투자가 위험할까봐 아예 시작도 하지 않는데 실은 투자를 안 하는 것이 더 큰 위험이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은 이렇게 움직입니다. 투자를 하지 않으면 돈은 물가 상승에 밀려 조용히 가치가 떨어지고, 투자를 하는 사람은 시간이라는 편을 타고 자산이 커질 기회를 얻게 됩니다. 물가 3% 오르고 예금이자 1, 2%면 아무리 열심히 모아도 실질 자산은 줄어듭니다. 반대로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투자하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복리라는 거대한 흐름을 얻게 됩니다. 결국 손정의가 말한 핵심은 이것입니다. 투자가 두려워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그것이 진짜 위험이다.